예. 자, 오늘은 어, 유언무진 삼보 대자대비 수하정례 명운가피력에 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걸 하고 나면 이제 오늘 어, 예불문에 대한 건 이제 마지막 강의거든요.
예.
어, 이게 이제 유언무진 삼보 대자대비 수하정례 명운가피력이라 하는 것은 어, 오직 원하옵나이다. 한량없고 다함없는 삼보님이시여 대자대비로 저희들의 기의와 예배를 받으시고 삼보님의 무한한 가피력을 언제나 내려주소서 부디 원하옵나이다, 이런 뜻이라. 유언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오직 원하옵나이다. 어, 우리가 이제 부처님의 가르침에 그 기여하고 그것은 이제 오직 원하겠다는 그런 말이에요. 우리가 기도를 드리거나 예배를 올린 후에 반드시 소원을 우리가 발언을 하게 돼 있죠. 우리 기도, 기도하고 나면 축원도 하잖아요. 그죠?
음.
기도 끝에 축원을 하듯이 그렇게 이제, 어, 발언을 하는데, 불교적인 의식 끝에는 꼭 공통된 소원이 반드시 따라오게 돼 있어요. 어떤 소원이냐. 여기서는 이제, 어, 예불문에서는 불법승 삼보님께 예배함으로써 결과적으로 얻을 수 있는 어떤 영향력을 나타내는 겁니다. 우리가 천수경은 뒤에 뭐가 돼 있어요? 나무상주 시방물, 나무상주 시방법, 나무상주 시방선. 그러니까 그 삼보님께 기의하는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가 예불문도 그랬죠. 어, 부처님과 또 부처님의 가르침과, 어, 부처님의, 어, 성가에 기의하는 그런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유언무진 삼보 대자대비 수하정례 명문가피력은, 어, 각각 개인적인 일차적인 소망이라. 어떤 소망이냐? 오직 원하옵나니 끝없는 삼보께서는 대자대비를 베푸셔서 내가 지금 엎드려 예배드리오니 가만히 가피력을 내려주시옵소서라고 이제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개인적인 소망을 나타내는 이 가피력은, 어, 어떤 것이냐? 부처나, 부처님이나 보살님이 자비심으로 중생을 이롭게 해주는 것. 그걸 이제, 어, 가피력이라 그러는데, 이 가피력에는 우리가 이제 현운가피가 있고 명운가피가 있고 몽, 몽, 몽중가피가 있다 그랬죠. 현운가피는 형, 어, 어떤 것이냐면은 우리가 인식할 수 있도록, 느낄 수 있도록, 있을 수 있, 있, 어, 느끼고 인식할 수 있을 정도로 드러나게 영향을 받는 거. 우리가 그거를, 어, 현운가피인데, 명운가피는 자신이 느끼지 못하는 사이에 어떤 영향력을 받는 거. 그것을 이제, 어, 나, 내가 알, 알게 모르게 내한테 그냥 오는 가피력이라.
그래서 이 내가 느끼지 못하는 사이에 그렇게 오는 가피력을 이제 아, 명운가피력이라는데, 이 대부분의 가피는 이 명운가피력에 우리가 속합니다. 몽중가피는 이제 꿈속에서 꾸는 거, 꿈을 꾸면서 받는 가피. 그래서 쉽게 말하면은 현운가피는 오로지 한 가지에 매달려가 기도했을 때, 예? 그 이루어지는 가피. 그거 이제 오는 것이 뭐냐면은, 어, 몽운가피라. 꿈속에 오는 가피가 바로 이제 이 현운가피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뭔가 주는 걸 받잖아요. 그죠? 꿈속에서 받는 거라 그대로 현운가피는. 그래서, 음, 소원하는 바를 직접적인 방법으로 그렇게, 어, 예시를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어, 뭐 예를 들면 꿈속에서 어떤 노인이 나타나가지고 머리를 확 빼갔는데 그 다음부터는 머리가 안 아프다든가 시원하다든가, 응? 또, 어, 시험을 앞두고 꿈에서 연필을 얻었다든가, 어, 시, 그래가지고 시험을 잘 봤다든가, 또는 음, 꿈속에 뭐, 음, 시험을 앞두고 있는 수험생이 그 주머니를 받았다든가, 예? 뭐 이런 여러 이제 그, 어, 방법이 이제 있는데, 그게 이제 바로 현운가피라. 그 반면에 이제 명운가피는 자기 자신도 느끼지 못하는 사이에 어떤 힘을 얻는 걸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가지고 주위로부터, 어, 용기나 격려 또는 그들의 구체적인 힘을 통해 가지고 자기에게 영향력을 미치는 것은 모두 다 명운가피다 이 말이에요. 쉽게 말하면은, 음? 우리가 기도를 하거나 어떤 일을 결심하고 노력하면은, 어, 그 가운데 이제 얻어지는 어떤 뿌듯함이나 자신감, 기대감, 이런 감정은 바로 명운가피에 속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명운가피의 범위는 매우 광범위하고 그것은 우리에게 소리 없이 가만히 내려오는 것, 그거를 명운가피라고 합니다. 어, 불교를 믿는 사람들 중에는 이 명운가피력에 내가 불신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뭐 그런 게 있냐고 그러는데, 아, 기도를 해도 별 영험이 없다고 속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잘못된 생각입니다. 관세음보살을 단 한 번만 불러도 그 영향력은 있는 겁니다. 또 절을 하면 한 만큼 공덕에 대한 영향력이 오는 겁니다. 그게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물에는 사물마다 그 나름대로의 어, 자장대가 있어요. 자장대가 뭔가 하면은 자석처럼 서로 끌어당기고 밀어내는 힘이 있죠. 그걸 자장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인간에게는 그 힘이 다른 물질보다도 더 큰 겁니다. 그래서 부처님이나 보살님을 그릴 때는 푸른 후광을 그려놓습니다. 후광이라고 하는 걸 우리가 이제 부처님 뒤에 그 원을 그리고 거기에서 어, 빛이 나오게 하는 거 있죠. 그걸 이제 후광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후광은 다른 말로는 오라라고 그럽니다. 일종의 이제 그 자장대 역할을 하는 거예요. 오라라고 하는 거는 과학적으로 증명돼 가지고 의학에서도 이게 어, 원용, 인용을 하고 있습니다. 티베트 불교에서는 덕이 높은 그 린포체 스님들은 육안으로 이 오라를 본다고 그럽니다. 관찰할 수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모든 물질이 갖고 있는 자장대를 서로 영향력을 주고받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텔레비 같은 경우 그런 영향력을 받죠. 전파를 쏘니까 전파를 받잖아요. 그래서 텔레비가 나오듯이 우리의 기도 영향력이 서로 모이고 모였을 때 그 영향력이 미쳤을 때 우리가 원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엄청난 파장을 서로 쏘아냅니다. 그래서 기도를 혼자 할 때보다 둘이 할 때가 더 쉽고, 둘이 할 때보다 셋이 할 때가 더 쉽고, 그래서 어, 동참 기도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개인이 혼자 하려고 하면 힘들잖아요. 그러나 여럿이 동참을 하면은 그 기도가 쉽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어? 한 가지 쉬운 예를 들면은 음, 동굴 속의 박쥐는 캄캄한 데서도 정확하게 먹이를 감지해가지고 빠른 속도로 머리, 어, 먹이를 잡아먹습니다. 다시 말해서 박쥐는 일정한 파장을 쏘아 보내는 가운데 먹이의 파장과 맞아떨어지는 순간 순식간에 먹이를 낚아채는 겁니다. 그래서 수초를 넣은 어항과 수초를 넣지 않은 어항 속에서 자라는 금부, 금붕의 성, 성장 속도도 서로 다릅니다. 그거 역시 서로가 서로에게 미치는 영향력이 어, 많기 때문입니다. 보다 강력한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는 조개의 성질을 알아보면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조개는 물속에서 자라죠. 그 중에서도 모래 밑에서 숨어서 잘 움직이질 않습니다. 그러고 있다가 달이 검은지 보름인지를 감지하고는 껍질 밖으로 나와서 주기적으로 춤을 춘다고 그래요. 여러분들 조개가 춤추는 거 못 봤죠? 달을 기울고 찬 것에 따라 춤추는 양이 다른데, 어, 보름달일 때는 온몸을 밖으로 내밀어 가지고 춤을 추는 겁니다. 또 이 조개와 자, 같은 그 작은 미물도 그 바다 밑 모래 속에서 있으면서도 달의 영향력을 느끼고 활동을 하는 겁니다. 이것이 과학적으로 입증되었다고 합니다. 입증된 사실이고. 그래서 큰 법당에서 한 사람이 기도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 다른 한 사람이 와서 또 기도를 하면은 엄청난 영향력을 느낄 수 있는 겁니다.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이 자장대가 형성되어 가지고 상대에게 쏘아보내고 또 상대, 상대편으로부터 파장을 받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혼자 기도를 해가지고 원을 성취하려고 하면은 얼마만큼 기운을 많이 쏟아야 되겠어요. 힘을 내야 되겠어요. 그러나 두 명, 세 명, 여러 명이 할 때는 그 힘이 뭉쳐졌을 때는 조그만 힘을 내도 뭉쳐져가 그 힘이 큰 거예요. 그것이 부처님의 자장대에 미쳤을 때 그게 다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어, 미미한 중생들도 능력이 미약하지만은 어, 부처님이나 보살님과 같은 훌륭한 능력을 가진 분은 엄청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주파수에 맞추려고 그러면은 기도를 할 때 얼마나 많이 해야 되겠어요. 그래서 앞에 우리가 잠깐 이야기했지만은 인간은 하나의 거대한 방송국과 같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하는 것은 부처님의 생명과 자기의 생명이 둘이 아니기 때문에 기도를 통해 가지고 자기 자신 속에 있는 부처님의 무한한 영향을, 영향력을 끌어내는 겁니다. 또 자기의 힘으로 발휘될 때 그것이 바로 가피인 겁니다. 그건 이제 우리가 내 힘으로 만들어내는 거라 해서 가피력이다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기불을 밝히려면 먼저 전기선이 연결되어 있어야 하고, 또 어, 부처님과 자기 자신이 하나의 선으로 연기되, 연결되어 있음을 명심을 해야 해요. 그래야만이 기도가 이루어지고 가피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또 아무리 전기선이 연결되어 있어도 스위치를 켜지 않으면은 전기불은 들어오지 않죠. 빛을 발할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해가지고 전기가 들어오는 일과 전기를 켜는 일이 하나가 될 때 비로소 전기불은 밝은 빛을 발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에 대한 올바른 인식이 필요한 겁니다. 기도를 하게 되면은 틀림없이 가피를, 가피력을 받는다는 확신을 갖고 기도를 할 때 소원하는 바를 성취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는 지극히 과학적입니다. 우리가 마음을 골똘히 한 곳에 집중시켜 기도를 했을 때 그 영향력은 우주의 파장을 일으켜서 어떤 모양으로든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기도를 하는 동안 얼마만큼 마음이 모아지고 집중이 되었나에 따라 결과는 크게 달라지는 겁니다. 마음속에 온갖 욕심을 버리고 오롯한 마음으로 기도를 한다면은 자기가 갖고 있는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그렇지 않다면은 아무리 많은 시간을 할애해도 그 힘은 발휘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대로 된 주파수만 맞춘다면은 우주에 충만한 무한한 힘을 얼마든지 끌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찮은 미물도 영향을 주고받는데 만물의 영장이라고 하는 우리 인간의 힘이란 그 어떠한 것보다 위대한 겁니다. 그런 믿음이 없으면은 아무리 기도를 한다 해도 시간 낭비일 뿐이고, 또 우리의 정신작용이 눈에 보이지 않고 만져지는 것이 아닙니다. 아니라고 해서 가피가 없다고 부정하는 것은 크게 잘못된 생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안개 속에 뭐가 보이지 않는데 그 뭐가 있다고 해봐야 안 믿죠. 그러나 분명히 그 안개 뒤 속에는 뭐가 있다 이 말이에요.
이런 의미에서 정확한 방법으로 기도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기도를 할 때도 방법을 정확하게 알고 해야지, 뭐, 모르고 그냥 맹목적으로 한다면 그거는 아무리 해도 속에 경계가 이루어지질 않는 겁니다. 그러니 그러면서 가피가 없다고 부정할 것이 아니고 올바른 방법으로 기도에 임하는 것이 우선되어야 해요. 바르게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어, 믿음을 가지려면은 바르게 알고 바르게 행해야 되지, 바르게 알지도 않고 바르게 행하지 않으면은 아무리 믿음이 굳세어도 그건 소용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를 하는 목적이 부처님의 가피력을 얻는 것이라면은 부처님의 주파를, 주파수를 알아서 그 주파수에 맞는 마음을, 마음가짐을 가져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할 때 가피력은 내려지는 겁니다. 일 층에 있는 사람이 이 층에 있는 걸 어떻게 알아요? 그러나 밖에 서더라도 그 이 층을 높이에 서면 이 층을 볼 수가 있잖아요. 그와 같이 어, 기도하는 올바른 방법의 첫째는 기도하는 마음에서 욕심을 없애는 겁니다. 욕심을 가지고 하면은 아무리 훌륭, 훌륭하고 크고 위대한 그러한 어, 기도라도 이루어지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를 하기 전에 갖는 그 원동력이 기도를 하는 동안에도 내내 욕심으로 변해가지고 마음을 가득 채우고 있다면은 부처님께서 가피력을 내리고 싶어도 어, 색깔이 분명치 않아서 영험을 입힐 수가 없습니다. 기도하는 그 순간에도 마음을 텅 비워야 합니다. 마음속에 딴 생각을 하고 있으면은 딴 걸 담아두면은 기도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그 다음에 기도하는 마음에는 절대 부정적인 생각을 갖지 말아야 합니다. 부정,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면은 아, 기도가 되질 않아요. 마음에 부정적인 생각이 가득 차 있으면서 기도하는 것은 마치 스스로 마음의 거울에 먹칠을 해놓고 거기에 자신의 얼굴이 비치기를 바라는 것 같습니다. 깨끗하게 청소를 해놓고 거울을 쳐다봐야 그 거울에 자기 모습이 보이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할 때는 오직 긍정적이고 희망적이고 마음에 바라는 바가 이미 확실하게 성취되는 것으로 믿고 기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응? 기도할 때 아, 긍정적인가 될까 말까 이런 믿음이나 생각이나 또 희망적이고 뭐 될 때는 되면 되고 말면 말고 이런 식으로 해버리면은 아, 절대 이루어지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든지 이해하려는 그러한 마음가짐을 가져야 됩니다.
그런 마음으로 기도할 때 반드시 가피력은 있게 마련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간절할 때 뭐든지 이루어진다는 말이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간절할 때는 다른 것 없이 다 비워버리잖아요. 그죠? 다른 생각 안 가지잖아. 근데 그게 간절하지 않고 그냥 기도를 할 때는 어떻게 돼요? 그런 마음이 없으니까 그 기도가 안 이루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음, 자장대를 갖다가 한 군데 모을 수 있는 힘이 간절할 때 생기는 거예요. 근데 간절하지 않으면은 그런 게 생기지 않는 겁니다. 응? 누가 장에 간다고 동장군 지고 장에 따라가는 꼴이나 마찬가지예요. 장에, 동장군 지고는 장에 가지 말고 밭으로 가야지 왜 장에를 따라갑니까? 이, 이 가피력에 대해 가지고 부정을 한다면은 그것은 이미 아, 부처님의 제자로서 자격을 상실한 겁니다. 예, 불자로서 자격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저 그냥 눈에 보이는 세계만 알고 믿고 하는 것은 좁은 안목에 불과한 거예요. 성숙한 인간은 보이지 않는 눈밖의 세계에 대해서도 이해가 있고 더욱 깊어져야 됩니다. 대개의 경우 자기 자신의 주파수만 잔뜩 높여놓고 부처님의 그 주파수를 믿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응? 자기 자신의 주파수만 잔뜩 높여놓고 그걸 찾지 않는다면 이루어지겠어요? 안 이루어지겠어요? 절대 안 이루어집니다. 그런 자기 자신의 잘못된 기도에 대해서 탓한 생각은 하지 않고 응? 가피력이 없다고 원망만 하고 남 탓만 하는 것은 어, 불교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부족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욕심을 비우고 지극한 마음으로 어, 기도를 드릴 때 우주의 거대한 힘과 또 자기 자신의 한순간 교신되는 것임을 느낄 수 있는 겁니다. 그런 기도의 힘이 쌓이면은 우리 삶 속에 무한한 자신감과 생명이, 생명력이 아주 깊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생기는 겁니다. 하고자 하는 일들이 성취될 것은 분명히 사실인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서로 영향력을 주고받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할 때는 반드시 내 마음에 욕심을 버리고 내 마음에 어, 이루어진다는 그런 확신을 갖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어, 한다면은 그것은 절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원공법계 제중생 자타일시 성불도라. 어, 원공법계 제중생 자타일시 성불도라 하는 것은 온누리, 예? 온누리의 모든 중생들, 너도 나도 함께, 응? 다 함께 부처님의 깨달음을 이루기를 원합니다. 이런데 온누리의 모든 중생들, 원공법계 제중생, 이제 원공법계, 우리가 온누리의 어, 중생을 갖다가 이제 원하오니, 원하오니 법계 제중생, 법계는 이제 온누리란 말이에요. 거기에 모든 중, 제중생은 모든 중생들, 자타일시 성불도, 나도, 나도, 나도 남도, 응? 일시에 다 함께 부처님의 깨달음을 어, 이루기를 원합니다 하고 이제 하는, 맺는 겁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명, 명운과 필력에 이어가지고 이어지는 이 원공법계 제중생 자타일시 성불도는 모든 사람들의 공통된 소원에 해당되는 부분이라. 여러분들 모두가 다 그렇게 이루어지기를 바라지 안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자타일시 성불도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구절에서 불교인의 그 기본 정신과 자세를 읽을 수 있습니다. 즉 자기 자신만이 깨달음을 이룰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이 다 함께 불도를 성취하는 그것이 불교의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그게 자타일시성불도라. 그러니까 우리가 어, 소승불교에서는 내 혼자 깨닫고 내, 내 혼자 도인이 되면 부처가 되면 그만인데, 소승불교에서는 그러는데 대승불교는 어, 모두가 다 함께 부처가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성불도 어? 부처가 되기를 원하는 거야. 그래서 불교는 개인적인 소원을 통해서 모든 사람이 성불하는 것이 최종 목적입니다. 그래서 맨 마지막에는 항상 모든 중생이 다 함께 성불하게 해달라는 내용을 우리가 넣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연기의 법칙으로 이루어져 있고 또 자기 혼자만의 길이라는 게 없습니다. 모든 사람은 서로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인드라망, 인드라망처럼 그물처럼 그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원리적으로 따져볼 때 다 함께 성불하는 것만이 자기 자신의 성불도 가능하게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불교는 반드시 원력을 가지도록 가르칩니다. 원력은 바로 생명력입니다. 원력이 없으면은 아, 불교가 아니에요. 그 생명력은 살아가는 데 있어서 희망과 꿈과 포부와, 포부와 기대를 갖게 합니다. 그것은 곧 무한히 뻗어 발전하게 하는 원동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불교적인 삶이 원대한 포부와 꿈과 희망에 넘친 삶을 살아가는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맨 마지막에는 반드시 원력이 따라오는 겁니다. 그래서 불자로서 가장 올바른 원력은 바로 자기 자신이 부처님이나 보살님과 같은 인생이 되겠다고 하는 맹세가 필요한 겁니다.
사람은 누구나 원력을 갖고 있죠. 어떤 원력이든지. 자기 인간에게 원력이 없다면 그것은 죽은 것 같습니다. 살아있어도 살아있는 것 같지 않다. 늙음과 죽, 젊음의 차이도 나이에 관계없이 바로 이 원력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는 겁니다. 원력은 우리에게 의욕을 가져다 줍니다. 육체적인 생명을 다할 때까지 순간순간 원력을 갖고 살아간다면 그 사람은 영원한 젊음을 갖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교의 가르침이 많지만은 그 중에서 영원히 젊게 사는 비, 젊게 살 수 있다는 그 비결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것이 뭔가 하면은 원력을 가질 때 우리는 항상 기대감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희망을 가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원력은 바로 우리 속에 내재된 생명력을 일깨우는 소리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 순간 바로 이 자신이 처한 곳에서 힘찬 생명력을 불러일으켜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원공국계 제중생자타일시 성불도가 바로 우리가 살아있음을 증명하는 거예요. 이상으로 우리가 이제 예불문은 예불을 덜 때 배우는 것이기 때문에 매일 접하는 겁니다. 그 내용은 부처님과 부처님의 가르침과 부처님의 단체에 대한 그런 예배입니다. 그래서 불법성 삼보는 깨달음의 전드럭에 이르기 위한 소중한 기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불교 교리의 기본이며 진수만을 뽑아놓은 예불문은 신앙생활의 밑바탕을 튼튼히 다지기를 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어느 기도든 이 예불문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모든 것을 자기가 원하는 원력을 세워야 됩니다. 원을 세워야 됩니다. 축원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원이 없, 원력이 없으면은 모든 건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속담에도 그런 말이죠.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고. 모든 것도 그 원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생긴 거예요. 내가 저 천리를 가야 된다는 그 원력이 세웠기 때문에 힘이 있게 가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은 아, 내가 저 천리길 어떻게 가고 중간에 가지도 않고 그냥 처음부터 좌절하고 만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어, 우리가 우리 속에 내재된 생명력을 우리가 일깨우는 것은 바로 이 예불문입니다. 예불문을 함으로 인해서 어, 우리 모든 생명력을 불러일으키고 또 우리 자신이 어, 부처가 되고 보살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불교는 개인적인 소원을 통해 가지고 모든 사람이 성불하는 것이 최종 목적이에요. 그래서 맨 마지막에 항상 모든 중생이 다 함께 성불하게 해달라는 내용, 그 내용을 담은 구절이 바로 자타일시 성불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예불문을 할 때는 그러한 마음으로 예불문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질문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습니까? 그러면 이제 오늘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반야심경 들어가겠습니다.
음.
예, 들어가십시오.
처사님, 처사님 왜 웃으세요?
반야심경은 이월달 한 달 해가지고 반야심경 마치고 이제 모든 과정을 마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예, 성불하십시오.